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우리의 과제입니다. 역대하 14장 9절에서 14절 주여 도와주소서. 거대한 먹장구름이 몰려오는 환경을 만난 적이 있습니까? 사방이 다 막혀 앞으로도 길이 보이지 않고 뒤로도 물러설 곳이 없는 숨막히는 환경을 만나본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잘 섬기고 믿음 생활에 충실한 사람도 숨막히는 환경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남유다의 아사왕은 비교적 신앙이 좋은 왕이어서 우상을 제거하고 여호와를 찾음으로 10년 동안 평안의 복을 누렸습니다. 나라가 평안할 때 군대도 58만이나 양성하여 최선을 다했으나 구스의 세라왕이 100만 대군을 이끌고 공격하였습니다. 100만의 적들을 막아내지 못하면 나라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풍전등화와 같은 환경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11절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와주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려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여호와께 도와달라고 부르짖고 부르짖었습니다. 사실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도와줄 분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세상 나라는 강한 자의 편에 서지 속국이 아닌 이상 약한 자를 더 이상 도와주지 않습니다. 괜히 약한 자를 도와주려고 하다가 자기 나라까지 망할 수밖에 없지요. 강한 나라의 분노를 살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강한 나라와 약한 나라의 전쟁이 일어날 때 도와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죠. 아사왕은 평상시 우상을 제거하고 여호와를 찾는 돈독한 신앙이 있었기에 풍전등화와 같은 위기 속에서 도와달라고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간청하였습니다. 사람이 여호와를 이기지 못하게 충성되어 하나님을 섬기는 자를 도와달라고 간구하니 여호와께서 구스 군대를 치셨고 유다와 아사왕을 공격한 구스 군대는 도망을 가다가 살아남은 자가 거의 없을 정도로 멸망하였습니다.
평상시 주님을 사랑하며 믿음생활 잘했는데 강한 대적으로 인하여 사방이 꽉 막히는 답답한 환경을 만났다면 도와달라고 도와달라고 여호와께 부르짖어야겠지요. 주저앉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부르짖어야 됩니다. 낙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도와주시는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일어나 도와주시면 아무리 강한 대적이라 할지라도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입니다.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은혜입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주여 도우시사 승리하게 하소서. 둘째, 모든 이에게 관용을 베풀 능력을 주소서. 찬송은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말씀 청종하여 형통하기 바랍니다.